Año nuevo.
Año nuevo? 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ey, Korean.
에?
Korean. Red day. 빨간 날, 빨간 날. 쉬는 날.
빨간 날?
Día de descanso. Hoy es día de descanso por Año Nuevo.
Korean red day.
오.
Dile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까치.
¿Cómo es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, 새해 복 많이 드세요.
아니, no, no. Hey, 많이 No eat.
받으세요.
뭘 드셔.
받으세요.
¿Cómo es, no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새해 복 많이 드세요. Eat. No 드세요. 오케이?
황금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
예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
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 모두 원하는 꿈 이루시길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러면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설날인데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음식도 맛있게 드시고 체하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올 시즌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연휴 잘 보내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뱃돈은 안 쏘니?